뭐야 이거? 저 오트밀이 누구야? 닉변화할 수 있는 건가? 싫, 싫더라도 싫은 대로 해야죠. 아니 그냥 싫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. 못하겠다 그 얘기가 아니고. 오, 좋았어. 완벽한 양각이었어. 오트밀이 둘이야 세상에. 아니 나 오트밀이 둘인 건 처음 봤어. 이런 이 닉네임 딱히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닉은 아니잖아 솔직히. 아니 어떻게 오트밀이 둘이죠? 이제 슬슬 합류를. 아, 저 뭐야, 왜 안 가죠? 어, 오트밀에게 오트밀이 슈퍼점프. <laughs> 신기하다 뭔가. 어떻게 같은 닉을 이렇게. 아, 가자. 오트밀에게 오트밀이 간다. 빡! 흐하하. 아하하하. 좀 하는 걸 트 너야말로 밀. 어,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오트밀이 둘이잖아. 사실 내가 시청자였던 건가? 내가 나를 시청하는 것이었나? <clears throat> 근데 저 오트밀이 더 잘하잖아. <laughs> 짭트밀. 세상에. <laughs> 뭐야, 저 오트밀은 백구십구야. <laughs> 이게 뭐야? 오트밀이 둘인데 하나가 너무 쪼렙이에요. 백구십구 같으면 몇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? <laughs> 백구십구 렙이야? 세상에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이거. 아, 그냥 죽어버려. 저거에 죽을 리가 없죠. 아! 나이스. 저 오트밀이 잘. 어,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아, 나 방금 무슨 말 하려 했냐면 메메타님이 오트밀이 둘이니까 헷갈릴 것이야 라고 생각 말하려고 했는데 헷갈리지 않았죠 전혀? <laughs> 재밌다고요? 아니, 네, 아, 재밌어 하시니까 너무 좋긴 한데 그 재미가 저희 희생으로부터 나온 것이니. 어, 이겼어! 오케이, 이겼누! 뭐야 저 오트밀. 저 완전 풀세트. 오, 세상에. 일 킬? <clears throat> 저, 저 짭트밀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? 근데 내가 누가 봐도 내가 짭이야. 삼십삼 렙이랑 백구십구 렙 있으면 누가 짭일까요? <laughs> 물어볼 것도 없죠? 네. 나도 나이스. 아, common이 아니고 나이스. 어, 잠깐만. 아이, 뭐야! 아니, 잠깐만! 아니, 감정 표현할 때 때리기 있기 없기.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지금 뭐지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. <laughs> 감정 표현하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말이야. 그러면 되기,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뭐예요, 느려? 아! 오트밀이 나를 이제 노리기 시작했어. 아, 참. 오트밀이랑 메메타가 다 저기 있어. <laughs> 아니, 진짜.
판이잖아 이거. 우리 이거 게임할 필요 있냐 뭐야 이거 뭐야 이거. 아 저기 봐, 저, 저 차도 보였어요 저거? 저 나, 나의 움직임을. 아 잠깐만, 이거 뭐야? <laughs> 몇 명이 나한테 달려. <laughs> 지금 방금 삼각이었어? 삼각이 세 명 정도가 나를 보는 것 같았는데 약간. <laughs> 와, 와 이렇게 유명해질 줄이야. 만나러 갑니다. 정면 돌파. 어디 갔어? 뭐야? 아 잠깐만. 우와 뭐야 이거. 아 지금 양각 에바라고. 아 궁 쓸걸. 아 궁, 궁 언제 찾냐. 아 궁 쓰면 되는데. 어 뭐야 왜 본진 뭐야. 막히지 않나요 본진은 어차피? 와 이건 좀 저기 뒤를 치겠습니다. 로밍을 하겠어요. 누군가 날 보고 있어. 아, 진짜. 아 볼드바커. 아니 저 사람 진짜 뭔가 나의 사칭인가? 내가 하는 꼴을 제대로 못하는 이 꼴을 못 보겠다 이건가요 지금? 어떻게 하는지 볼드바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내가 오트밀로서. 약간 그런 느낌인데? 근데 닉변 안 되죠 이거 이 게임. 아 벗어났다. 아 진짜. 네 고생하셨어요. <laughs>